쿼카, 판다 같은 그런 동물들을 본인이 선택하면
갑자기 팔목 쪽이 뜨끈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봤더니 강아지가 배뇨 실수를 했더라고요. <laughs> 라쿤 봤던 것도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았어요.
직장 검사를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팔 여기까지 소 똥꼬에 넣어가지고. 안녕하세요, 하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의대생TV 지우.
오늘 다룰 컨텐츠는
한국 해외 수의대 비교 제이 탄 실습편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제주대학교 본과 삼 학년 길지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시드니대학교 본과 일 학년 재학 중인 이하람입니다.
저희는 본과 올라가서부터 실습을 많이 하게 돼요. 그리고 본과 일 학년과 이 학년 때는 실험실에서 배우는 과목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세균, 바이러스, 조직학, 해부학 같은 과목들에서 실습을 따로 하게 되고, 본과 삼 학년 올라가서부터는 직접 동물을 마주하게 되는 실습을 많이 하게 돼요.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동물병원에 가서 직접 개나 고양이를 마주하게 되고, 아니면은 말병원에 가서 말 신체 검사를 해보는 등의 실습을 하게 돼요. 호주는 어떤가요?
어, 저희는 크게 방학 때 하는 실습 그리고 학기 중에 하는 실습으로 나눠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학교 다니면서 하는 실습 같은 경우는 주 이 회 정도 해부학 실습을 하고요. 또 주 일 회에서 이 회 정도 조직학 실습을 하게 되고, 또 주 이 회 정도 농장 실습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일 년에 한 여덟 번 정도를 이제 병원 로테이션도 돌게 되는데, 이제 아직 본과 일 학년이라서 막 뭘 직접 배운다기보다는 수술을 참관하고 이런 경우가 많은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해부학 실습 같은 경우는 보통은 강아지 cadaver 해부를 가장 많이 하고요.
음.
그리고 이제 비교 해부학 같은 걸 배울 때는 돼지, 말, 소 이런 해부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농장 실습 같은 경우는 이제 학교 본 캠퍼스에서 차 타고 한 세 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그 학교 수의대 농장 캠퍼스가 또 따로 있는데요.
음.
이제 일주일에 두 번 정도씩 수업을 하게 되는데, 그 농장에 이제 말, 양, 돼지, 닭 등등 이제 다양한 동물들이 나눠져서 이제 병원 겸 농장이 이렇게 있는데요. 한 조에 열두 명 정도씩 나눠져서 실습을 돌게 됩니다. 그리고 실습을 할 때는 그냥 간단한 동물 핸들링, 피 뽑는 법, 임신 확인하는 법, 인공수정 뭐 이런, 이런 것들을 많이 주로 배우게 됩니다.
음.
그리고 방학 때 하는 실습에는 본과 일 학년이 끝나고 본과 이 학년 겨울방학이 되기 전까지 팔 주의 실습을 채워야 이제 본과 삼 학년으로 올라갈 수가 있는데, 이제 팔 주의 실습에 여덟 개 동물을 일주일씩 총 팔 주를 채워야 하는 시스템이고요.
아.
돼지 일주일, 소 일주일, 그리고 뭐 굴 같은 것도 선택을 할 수 있고 다양한 동물들로 선택을 해서 이제 팔 주를 채워서 실습을 해야 합니다.
오, 굴이요?
그리고 또 이제 본과 이 학년이 끝나고 본과 삼 학년 겨울방학이 되기 전까지 또 육 주의 병원 실습을 채워야 하는데, 삼 주, 삼 주 나눠서 두 개의 병원에서 이제 육 주의 실습을 채워야 또 다음 학년으로 진학을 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.
확실히 호주는 한국보다 실습에 중점을 두고서 가르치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그리고 한국도 방학 때 실습을 하게 되는데 저희는 자율적으로 신청을 하게 돼요. 그래서 주로 많이 가는 거는 소동물 임상 쪽으로 가게 되는데 동물병원에 직접 신청을 해서 가는 거예요. 그래서 동물병원이 이제 크기가 다 다르잖아요. 소형, 중형, 대형 이렇게 나눠지게 되는데 각각 동물병원에 방문을 해가지고 자기가 어떤 동물병원에 가고 싶은지 그리고 어떤 쪽으로 진로를 선택을 할지를 좀 결정하는 식으로 진로 탐색 겸 가는 것 같아요. 한국은 소동물 임상 쪽 수요가 굉장히 높아요. 그래서 그쪽에 속하는 개하고 고양이 쪽으로 대부분 실습을 하게 되고 저희는 말 전문 동물병원이 따로 있다 보니까 말 실습도 많이 하는 편이에요. 근데 이제 이외의 동물들은 접하기가 조금 어려워서 대부분 이론적으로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.
호주 수의대 같은 경우는 사실 굳이 말하자면 대동물 위주인 것 같은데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동물들 뭐 소, 돼지, 양, 닭, 말, 뭐 고양이, 강아지, 물고기 이런 다양한 동물들을 다 실습을 하게 되는데 이 다양한 동물들을 실습하는 횟수가 거의 동일해요.
음. 오.
예를 들면 강아지를 이 주 했으면 말도 이 주하고 양도 이 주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 동물들 중 사실 뭐 소, 돼지, 양, 말 이런 게 다 대동물에 속하다 보니까 굳이 말하자면 대동물 위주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
아. 음. 한국에서 특이한 실습이라고 하면 이제 소동물 임상 빼고 나머지 실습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그중에서는 제약회사나 아니면은 수생동물 부검 아니면 야생동물 실습 같은 것들이 있어요. 근데 제가 가본 거는 수생동물 부검을 가봤는데 이게 굉장히 좀 특이한 것 같아요. 저희가 상괭이를 접할 경우도 굉장히 적은데 저희가 직접 그 상괭이를 부검을 하고 장기를 분리해가지고 병변을 찾아내는 뭐 이런 식으로 실습을 하게 돼요. 그래서 한 번쯤 해보는 걸 전 추천해요.
호주 수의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소, 돼지, 양, 말, 뭐 물고기, 닭 이런 것들은 이제 학기 중에 다 할 수 있고 학기 이외에 뭐 방학 때 채워야 하는 팔 주의 실습 중에 선택할 수 있는 elective 동물이 있어요.
음.
근데 이제 그 동물 중에 뭐 굴도 있고 쿼카, 판다 같은 그런 동물들을 본인이 선택하면 그런 특이한 동물들 또한 실습을 할 수 있습니다.
음. 음. 아, 저는 이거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인데 강아지를 신체 검사를 할 때 보정을 저희가 하게 돼요. 근데 제가 노란색 후드 집업을 입고 있었는데 갑자기 팔목 쪽이 뜨끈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봤더니 강아지가 배뇨 실수를 했더라고요. <laughs> 그때 근데 제가 그때 수의사 선생님한테 바로 강아지를 넘기자마자 그 강아지가 이제 배변 조절도 잘 안 되다 보니까 무슨 따발총처럼 이렇게 똥을 싼 적이 있어요. 근데 <laughs> 이게 저는 그때 너무 충격이었는데 다른 수의사 선생님들 너무 침착하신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그렇냐 했더니 생각보다 똥오줌을 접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. 왜냐면 이 아픈 개, 고양이들은 배뇨 조절이 제대로 안 되다 보니까 그런 실수를 되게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.
이거 말고는 저는 라쿤 봤던 것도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았어요. 왜냐면 라쿤은 개와 다르게 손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개는 입을 손 대신 사용을 하잖아요. 근데 라쿤과 같은 경우는 자기가 이렇게 카테터를 뽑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굉장히 곤란해 하셨던 기억이 있습니다.
어, 저 같은 경우는 가장 기억에 남는 실습 썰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, 이제 첫 번째로는 저희가 이제 농장에 일주일에 두 번씩 실습을 하러 가고 그 농장에 양 농장이 있긴 하지만 이제 학교에서 더 많은 양을 실습을 해라, 더 많은 양을 데리고 연습을 해봐라 하는 그런 목적으로 이제 차 타고 한 네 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엄청 큰 양 농장이 있어요.
음,
거의 양이 천 마리가 있는 그 농장에 이제 일 박 이 일 자고 오는 그런 실습을 했어요.
오,
숙소에 이제 침대에 <laughs> 똥이 있고 <laughs> 바닥에도 똥이 있고 이제 벌레 시체가 막 있는 거예요, 침대에서.
어,
근데 이제 거기서 자야 되는 거죠.
음,
그래서 거기서 일 차 충격을 받고 실습을 하러 갔죠. 근데 실습을 하는데 뭘 했냐면 뭐 양 똥꼬에서 이제 똥을 꺼내서 표본으로 만들어서 현미경으로 관찰하고 뭐 양 피 뽑고 약간 이런 실습들을 했는데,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어린 양 두 마리가 있었는데 그 양들이 이제 되게 아픈 양이어서 이제 안락사를 시켜야 하는 그런 양들이었어요. 그래서 그 알-, 안락사하는 과정을 보여줬는데 이제 그 과정이 이제 안락사를 하는 거였는데 그 야생에서 이렇게 안락사하는 걸 처음 봐서 되게 기억에 남았고, 또 이제 그 죽인 양을 그 자리에서 이제 해부를 다 같이 했는데 이제 딱 양이 죽고 나면 소화관 같은 게 이제 에이티피를 소진해야 되니까 막 진동을 하잖아요.
음,
그거를 보니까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되게 놀랍더라고요. 그래서 이 일 박 이 일 양 실습이 진짜 기억에 많이 남았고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소 임신 테스트 할 때 소 그 rectum에 손을 넣어서 이제 자궁에 팔을 이렇게 직장 검사를 해야 되거든요.
직장과.
그래서 팔 여기까지 소 똥꼬에 넣어가지고 임신이 잘 됐는지 태아도 만져보고 이렇게 하는 그런 실습인데, 이제 그거를 하는 날이었는데 제가 하필 그 전날 잠을 못 잔 거예요.
아,
밤을 새고 간 거예요. 근데 이제 갔는데 안 그래도 정신이 혼미하고 막 되게 너무 졸리고 그런데 이제 손을 넣었어요, 여기까지. <laughs> 근데 이게 넣으면 똥이 이렇게 타고 나오는 게 이게 느껴지거든요. 근데 똥이 막 타고 나오면 막 계속 나와요. 그래서 이렇게 뺐던, 뺐는데 여기 똥이 막 다 묻는 거예요. 근데 제가 그 전날 잠을 못 자가지고 그게 너무 되게 더 크게 그 냄새도 되게 극적으로 더 느껴지고 막 제가 너무 토가 나와가지고 잔디밭에 가서 막 혼자 토를 했어요.
음, 음,
그랬더니 교수님이 이제 보시고 어디 아픈 거 아니냐, 너무 힘들면 안 해도 된다.
음.
그래서 이제 제가 아, 너무 힘듭니다 하고 이제 원래 이게 세 번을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한 번만 하고 이제 앉아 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
음. 직장 검사는 한국 수의대에서도 많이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본과 삼 학년 때 한 번쯤은 하게 되는 항목이어서 만약에 자기가 비위가 너무 약하다 이러신 분들은 조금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맞아요. 네. 맞아요.
그거 말고도 이제 안락사와 같은 경우는 한국 수의대에서도 많이 보게 돼요. 병리 실습을 할 때 돼지가 아파서 온 적이 있거든요.
근데 그 돼지를 안락사를 시켜야 되는데 살아있는 채로 채혈을 하고 주사를 놓는데 그 <laughs> 울음소리가 아직도 충격이 <laughs> 무슨 사람 우는 소리 같이 그냥 온 건물이 울리더라고요.
아, 맞아요. 돼지 울음소리 진짜. 맞아요.
그래서 자기가 만약에 굉장히 여리고 비위가 약하다 이러신 분들은 조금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네요.
맞아요. 오늘 이렇게 한국 수의대랑 해외 수의대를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. 여러분들이 해외 수의대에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럼 안녕!